윤석열 후보 선출에 따른 여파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원팀 민주당과 두 팀 국민의힘 출발부터가 다릅니다. 낙선한 홍준표 전 의원은 대놓고 대선 불참을 선언했고 선거기구와 별개의 정치 플랫폼 구상도 밝혔다고 합니다. 우리 당 이낙연 후보의 아름다운 협력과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로마 제국이 사실 멸망하게 된 게 스스로의 병력을 양성하지 못하고 게르만 용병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게르만 용병대장 오케 아도르라는 사람에 의해서 반란을 당해가지고 로마가 점령돼서 로마 제국이 멸망했습니다. 대한민국 제일 야당이 스스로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선출했던 대통령을 구속시켰던 그런 사람을 용병으로 데려다가 사 개월 만에 대통령 후보로 뽑았다는 것은 정말 부끄러워할 일이고,
도로 한국당이 됐다며 이공삼공 당원들의 탈당 인증하는 게시물로 국민의힘 홈페이지가 도배되다시피 합니다. 윤석열 보이콧이 생각보다 거센 것 같습니다. 내부로부터 윤 후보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시작된 게 아닌가. 미래 청년 세대의 탈당 러쉬로 이준석 대표의 비단주머니도 헝겊주머니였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를 뽑은 후 발생했던 새로운 국민의힘의 변화의 노력이 윤석열 후보의 당선을 통해서 완전히 무위로 돌아가고 윤석열의 사당화됨으로써 철저히 보수야당의 중심이 흐트러지고 해체되지 않을까. 용병대장 오케 아도르에 멸망당했던 서로마 제국의 그 사실을 한번 돌이켜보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수구 세력, 보복 세력, 탄핵 불복 세력과 결탁하며 조직을 키워나갈 것이라면 국민의힘이 아니라 과거의 힘, 보복의 힘으로 당명을 바꿔야 할 것입니다. 미래 비전 없는 세력에 대한민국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저희는 이재명 후보와 함께 미래로 나아가겠습니다.